나에게 채우사 더러운 세상 탐욕을 다 태워 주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영원한 주님 나라에 다 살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우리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다스리는 장로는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일러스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 것이요 범죄한 자들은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나며 나머지 사람들로 두려워하게 하라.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하노니 너는 편견이 없이 이것들을 지켜 아무 일도 불공평하게 하지 말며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며 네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라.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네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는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어떤 사람들의 죄는 밝히 드러나 먼저 심판에 나아가고 어떤 사람들의 죄는 그 뒤를 따르나니. 같이 봅니다. 이와 같이 선행도 밝히 드러나고 그렇지 아니한 것도 숨길 수 없느니라. 아멘. 어, 우리가 예전에는 어, 상대에게 존경하는 인물이나 또는 이제 위인에 대한 질문을 종종 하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는 이런 위인의 전기를 또 듣게 하고 또 읽게 하면서 그런 훌륭한 인물들을 이제 삶을 보고서 또는 닮아가도록 권장하는 그러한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릴 때는 국내 세계 이 위인전들을 이제 가족마다 이제 가게, 어, 가정마다 이제 많이 읽히게 하는 것들이 참 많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시대를 보면은 그런 것이 예전과 같지 않음을 봅니다. 즉 존경하는 인물들을 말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지금 시대는 존경하거나 본받을 만한 그런 인물들이 점점 보이지 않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또한 반대로 사람들 역시 존경하고 존중하는, 닮고 싶은 위인을 생각하지 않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즉 본받을 만한 사람도 본받으려 하는 사람도 없는 시대를 우리가 산다는 것이죠. 과거에는 존경받을 만한 그런 위인들의 삶을 본받아서 그렇게 삶을 닮고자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던 그런 때가 있었다라면 지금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바로 눈에 보이는 것들을, 이런 세상적인 것들을 쫓는 시대가 됐다라는 겁니다. 오늘날 청소년들의 꿈을 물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돈 많은 백수, 건물, 아이돌, 연예인. 아이들의 꿈들이 전부 다 대부분이 이거입니다. 어, 어떤 청소년은 방송에서 장래 꿈을 이제 물어보길래 국회의원이라고 대답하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방청객들이 이제 놀라면서 그 이유를 물어보니까 그 대답이 놀고 먹는 것 같아서라고 대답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 이제 주변에 있던 어른들이 놀라서 물어봤는데 우스운 분위기로 마무리되는 그런 모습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결국 이런 지금 시대가 이런 시대라는 겁니다. 이것은 반대로 지금 현재 나라의 지도자층인 이 지도자들이 바로 놀고 먹는 자들이라는 것을 아이들도 그렇게 보인다는 것은 그런 현실에 있다라는 안타까운 상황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물질 만능과 세상의 성공만을 따르도록 조장한 이런 이전 세대들과 또한 그런 정신이 이제 박혀버린 이 다음 세대들이 다시 새로이 함께 정신을 차려야만 하는 그런 시대 가운데 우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사상과 문화가 교회에도 곳곳에 침투해 있다라는 겁니다. 이로 말미암아 교회 안에서도 온전한 존중과 이 권위가 점차 무너지고 인본주의로 교회를 이끌어가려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오늘 디모데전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오 절의 이 본문 말씀을 보면은 교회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들인 이 장로들에 대한 존중과 책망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또 지도자 선정하는 것의 신중함에 대해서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일꾼은 존중과 이 책임 속에서 세워진다라는 것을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은 점차 존경받는 인물이나 또 존경하는 마음을 잃어버리는 그런 시대 가운데 계속 세상은 흘러가고 있지만 오늘 말씀은 교회 안에서는 그러지 말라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겁니다. 교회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들을 온전히 존중하고 존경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십칠 절 말씀을 보면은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치리와 가르침은 이제 장로의 핵심적인 역할입니다. 네, 장로는 교회를 잘 돌보고 어, 다스려야 됩니다. 즉 교회의 전체적인 모든 부분을 돌아보면서 돌보고 다스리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교회의 장로들입니다. 그래서 잘 다스리는 장로는 배나 존경할 자라 알라고 오늘 성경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또한 목회자는 이런 치리와 함께 말씀을 가르치는 장로로 치리와 말씀 가르침을 함께 담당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수고를 하고 한 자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라고 오늘 성경에서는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교회를 잘 돌보고 다스리는 또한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교회 지도자인, 어, 지도자들인 이 장로들에게 이 교회의 성도들은 존중과 존경의 마음을 가져야 된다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세상적인 방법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의 순리의 질서를 위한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에서 말하는 어떤 어, 공명심 또는 권위주의도 아니고 세상보다 높은 자리에 앉아서 대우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교회에서 지도자들에 대한 존경과 존중이 없을 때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도 하찮게 여기는 이러한 역기능이 교회 안에 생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말씀합니다. 그리고 목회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자입니다. 그런데 지도자에 대한 존중과 존경이 없으면 그 목회자가 하는 말씀이 그 귀에 들리기가 어렵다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존경하는 마음이 없으면 성도들은 교회의 돌봄과 다스림도 역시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즉 교회에서 전해지는 말씀이나 교회에서 전하는 권고나 지켜야 될 규칙들이 그 교회 안에 모든 것들이 가볍고 우스워진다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이처럼 영적인 리더를 제대로 존중하지 못하는 이런 공동체는 결국에는 마지막에는 스스로 자기 스스로 하나님의 은혜를 통로를 막게 되는 그런 어리석음으로까지 나아간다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세상의 생각이나 문화를 가지고 똑같이 와서 행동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어, 교회의 지도자를 향해 세상이 하듯이 이런 존중과 존경이 없어지는 그런 시대의 모습을 교회는 따라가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스스로 하나님이 세우신 순리를 무너뜨리는 거짓된 역리를 따른 것과 같습니다. 십팔 절에 성경에서 일렀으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그들의 장로들의 존경의 삶을 그 삯을 받는 것을 마땅하다라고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반대로 분별력 없이 이러한 지도자들을 맹목적으로 추종하지 말라고도 또한 말씀합니다. 지도자가 정말로 그 교회 지도자가 잘못한 것들이 보인다면은 이것을 고발해 드러내야 될 것이라면 또 드러내야 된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확실한 증거와 증인 없이는 함부로 감정적으로 행하는 고발은 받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나 정말로 범죄를 하였다면 오늘 이십 절의 말씀처럼 그를 모든 사람 앞에 세워서 꾸짖어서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이 교회 질서가 얼마나 중요한 것이고 두려운 것인지 깨닫고 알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장로는 지도자로서 막중한 이런 책임과 교회에 영향을 끼치는 자이기 때문에 존경하고 지켜줄 때는 확실히 지켜주되 반대로 범죄가 드러나면 이에 대한 징계도 공개적으로 행하여서 얼마나 잘못되고 두려운 행위인지 깨닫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영향받을 수 있는 다수의 성도들에게 경각심을 세워주기 위해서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도자의 이런 타락은 그 파급력이 훨씬 크기 때문에 바로 더욱 크게 교회를 타락시키고 더욱 크게 다른 사람들에게, 성도들에게 상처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공개적으로 제대로 이제, 이제 공개적으로 이런 징계를 하라는 것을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리더들을 먼저 존중하고 존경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판단력은 신중해야 된다는 것이죠. 하지만 그가 정말로 잘못된 리더십을 가지고 있다면은 그로 인해서 그 죄가 그가 덮어져서는 안 된다는 것을 성경에서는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일꾼은 철저한 검증을 통해서 신중히 세워져야 된다라는 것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십이 절에 보면은 경솔히 아무에게나 안수하지 말고라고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이 안수는 단순히 머리에 손을 얹고 상대에게 축복 기도를 해주는 것이 아니라 교회 리더를 세우는 공식적인 임명의 그런 공식적인 그런 임명을 하는 행위에 대해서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함부로 경솔하게 교회 지도자들을 세우지 말라는 것이죠. 지도자를 세우는 것은 그의 성품과 인격 또 그의 열매를 중심으로 신중하게 두고 봐야 한다는 겁니다. 단순히 눈에 보이는 재능과 인기보다 그 사람이 지나온 그 삶의 시간과 그 삶의 열매가 기준이 돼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장에 눈에 보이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그 뒤에 따라오는 결과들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은 어떤 사람들의 죄는 밝히 드러나 먼저 심판에 나아가고 어떤 사람들의 죄는 그 뒤를 따르나니 이와 같이 선행도 밝히 드러나고 그렇지 아니한 것도 숨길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람은 겉으로 드러난 이런 행동만 보고 판단하지만 하나님은 그 사람의 결과까지 보십니다. 이십사 절의 본문의 말씀처럼 악을 행하는 자들은 어떤 죄는 금방 드러나지만 어떤 죄는 그 시간이 지나야지만 드러나는 그러한 죄도 있습니다. 따라서 리더를 세울 때는 즉흥적으로 세우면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또한 반대로 어떤 선행은 금방 드러나지만 또 어떤 선행은 시간이 지나야만 깨달아 알아지는 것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사상과 교만한 문화로 함부로 또 지도자들을 비판하고 판단하지 말라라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은 선으로 악은 악으로 드러내시고 갚아주신 분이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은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의 공동체인 이 교회는 우선 세상의 이런 인본주의의 그런 똑같은 문화를 따라가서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자꾸 이 세상이 이제 이 시대가 너무나 빠르고 어떻게 바뀌고 가는지 정말 계속 정말로 새롭게 바뀌어가고 있는데 왜 교회는 이것을 모르냐고 라고 하면서 어, 이 사람들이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교회가 왜 하나님의 질서의 순리를 알지 못하는 자들의 말을 듣고 왜 그 말에 흔들려서 쫓아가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역설적으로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반대로 세상의 흐름이 너무 빨리 바뀌니까 교회도 쫓아가야 된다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의 말을 따라서 그 말 따라서 세상의 그 흐름대로 쫓아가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꾸 교회에서 하나님을 세우신 존중과 존경이 무너지고 거짓된 세상의 가르침의 흐름의 물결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교회를 흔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서는 마지막에 교회가 세상과 또 나라에 이런 것에 영향력이 없고 힘이 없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물결을 받아들이고선 오히려 교회가 세상에서 힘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얼마나 안타까운 것입니까? 교회는 사람의 조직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 세워진 곳이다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은 꼭 기억하시고, 우리가 이 신앙의 공동체인 교회는 바로 다스리는 말씀과 가르침에 순종하는 자에게 바로 존중이 있어야 되며, 잘못한 자에게는 그 공의의 책망이 있어야 되고, 리더는 신중하고 분별력 있게 거룩하게 세워져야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은 앞으로 더욱더 악하여져서 존중과 존경이 사라지고 이런 세상의 문화와 인본주의 물결이 점점 커질지라도 참된 성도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의 순리의 질서를 따라서 교회를 든든히 세워나가는 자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참된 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고 나누며 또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할 때 세상은 존중과 존경이 무너지고 있지만 교회 안에서는 하나님이 세우신 이런 순리의 질서 가운데 존경과 또 존중이 넘치는 곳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세상의 타락한 문화에 동조하는 신앙인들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정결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한국교회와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한국교회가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세상의 사상과 문화는 세상의 것을 우리가 따르고 있지 않는지 돌아보게 하시고, 모든 교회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질서를 깨달아서 그런 세상의 문화에 끌려다니지 않도록 우리 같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우리 교회가 이러한 신본주의의 참된 순리의 말씀의 질서와 명령 앞에 앞장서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각자 개인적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이 시간 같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오늘 이 시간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아버지 뜻대로 나간 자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주 안에서 주의 말씀을 온전히 본받고 나아가는 자들, 주의 순리 안에 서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께서 주신 말씀을 다시 한번 깨닫고 그 진리의 말씀 앞에서 온전히 붙들고 나가는 주의 거룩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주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들을 하나님 우리가 지켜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주의 모든 교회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질서의 순리에 따라 나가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 주의 자녀들을 주의 성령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은혜 가운데서 붙들어 주시고 오늘도 이끌 줄 믿습니다. 우리 주의 모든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또 하나님 정말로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랑 은혜 가운데서 능히 담대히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께서 그런 은혜를 이 자리에 모인 주의 성도들에게, 주의 말씀을 좇는 주의 모든 자녀들에게 풍성하게 내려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 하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아멘. 음.